주시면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1번님 빨리 오셔야 할 것 같은데.
1분.
네, 지금 갑니다.
아, 도트 구했으니까 버려도 돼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너무 멀리서. 아, 화면이 정신 팔렸다.
여기 뭐 라카이드 안 하지?
4배율 필요 없나요?
이거는 괜찮다.
전 6배요.
네, 4배율 버릴게요.
저도 괜찮아요.
네.
동나이들 나한테 쏠리겠는데, 이거?
충수이 난다. 허리 쪽에.
빨리 좀 타고 가겠습니다.
네.
군용조끼 2번님. 가까이 계시네. 저 안에 군용조끼 하나 있어요.
저 안 먹을 거예요. 2번님이 드세요.
예, 예, 드세요. 여기, 여기, 여기.
싸우지 마세요.
드릴게요.
여기 6배율, 6배.
제가 먹을게요, 이거.
감사합니다.
아니, 6배, 6배.
싸우지 마세요. 제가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싸우지 마세요. 제가 먹을게요.
<laughs>
<laughs>
왔어요.
오케이. 빨리 오셨네.
아쉽지만
먹었네요.
저는 네.
M4가
힐템 좀 있어요, 힐템?
저는 4, 하나, 하나.
자,
더 없네.
저도 11.
334. 334.
2, 1.
여기 안 털었으면 그나마
동나이랑
불알 조심.
나이.
라카이 애들 올 텐데. 왼쪽
불알 조심.
어?
조심하세요.
여기 털리지 않았는데요?
왼쪽 라카이 내려올 때 됐는데.
불알 조심.
네. 어? 아, 털렸네.
그래서?
쟤는, 아, 털렸구나.
아, 이 자기장이 자꾸.
아, 못한 너무 많아.
아이고.
못한다, 버려야지.
오, 깜짝아.
어? 안 털렸나? 이거 남아있냐? 여기 상가방, 아, 안 털렸구나.
와, 뛰어야 돼.
와, 왼쪽 싸운 애들 정리하고 가야겠다.
어? 카고팔. 바로 앞인데?
지금 바로 우리 머리 위에 있어.
어디야?
우리 머리 위에.
여기 앞에 있잖아.
한 요 정도 산 위에. 1번 피 쪽에 있어요. 다들 싸우는데 빨리 말리러 가자.
<laughs>
보일 텐데.
아, M4나 먹어야겠다, 그냥.
보인다.
왜?
175. 1번 피 뒤쪽.
갈게요.
1번 피 쪽에 있어요, 애들.
네. 이거 오토바이, 일단 여기 일단 오토바이 찍어놨어요.
따라오세요. 제 따라오면 애들 있는 대로 안내해드릴게요.
네.
<laughs>
한 요 정도, 요 정도. 이제 보일 거예요. 여기 능선 올라오면. 능선 왼쪽 아래.
아, 하긴 저 누워서 나무에 있어요.
보이잖아요, 또.
저 돌게요.
와우. 아, 와, 진짜 맨날 똑같이 쳐맞네.
돌게요. 저 돌았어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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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뭐야. 와, 뭐야, 뭐야, 이거.
나이스.
네.
오예.
하나 더.
하나 더 있어요, 그게.
제 앞에. 제 앞에.
아씨. 뭐야? 앞에 있어요, 4번님.
나이스, 뭐야.
그 밑에도 있어요. 밑에, 밑에, 밑에.
확인, 확인.
1번님.
왼쪽 조심, 왼쪽 조심.
확인, 확인.
아, 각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나이스, 나이스.
나야, 4번님이 아주.
살려, 살려, 살려. 일단 살려.
이제 저쪽에, 저쪽 라이스, 저쪽 라스트, 저쪽 라스트.
일단 살려. 일단 살려.
저쪽 라스트, 저쪽 라스트. 가운데 쪽으로 돌고 있어요.
그 위, 위, 위. 오, 간다, 간다, 간다.
왼쪽으로. 할 수도 있어요.
그다음에 어디 있어요 또?
내가 살릴게, 이거.
200방향, 200방향. 나무, 나무. 앞에 있어요, 4번님.
네, 나무, 나무, 나무.
제 앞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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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4번님 혼자 좀 고생 좀 하세요.
아,
아, 좆됐다. 4번님 살려야 하는데, 이거.
가온님이 다 했는데, 이거.
연막 없어요?
아, 이거 큰일 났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제가 갔네. 제가 갔어.
우리 그냥 바로 이따 가볼게요.
제가 갔어.
갔어요? 집 갈게요.
근데 모르겠어요. 근데 정확히 모르겠어요.
봤어요? 제가 가고 있어요.
아, 이거 뭐, 4번이 살릴 수 있겠는데, 이거?
네, 이거 살릴 수 있어요. 그러면.
갈게요.
네.
제가 볼게요.
오케이.
꼭지 봐요.
아직 있어요.
네, 연막을 쳐놨으니까 왼쪽 각은 없어요.
네, 좀 멀리 간 것 같아요.
이거 대탄이 못 계시는데.
갑시다.
아, 커리 있어요, 커리. 커리 안에.
또 가야 돼요. 아, 이거 3명 살렸네.
나이스.
아, 왜 그러냐.
아, 보겠다, 이거.
자, 이거 빠른 판단해야 돼요. 왼쪽으로 그냥 깎아서 할까요?
네.
아까 왼쪽에 싸우던 것 같은데.
야, 차 없나, 이거? 아까 저 뒤 오토바이 한 대 있었는데, 씨.
아까 flare 있다고 하지 않았어요, 우리?
Flare gun 있는데, 지금 못 쏴도 어차피.
네.
너무 늦어요.
차 부르고 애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갑시다. 근데 약이
가야 돼, 가야 돼.
산옥은 그럴 시간이 없어가지고.
많이 없는데.
저 구상 2개. 일단.
저도 3개라 드릴 수 있어요.
저 5개 있어요, 구상.
뭐야?
아, 뭐야.
아, 많으면서 없는 척 하고 있었어요, 다?
네?
아, 아까 누워있었는데 언제 다 그렇게 먹었지?
전 시체 먹었어요.
시체에서.
전 시체에서 먹었어요.
네. 시체 하나 먹으니까.
저 시체도 안 먹었어요. <laughs> 아이.
아버님 힐템 2개 있다 했죠?
네. 네네. 저 앞에 오토바이인가? 아니구나.
조심하세요. 이쪽 들어가는 쪽에 있을 가능성 높아요.
아, 이거 다리에서 이거 애들 쏠리겠는데?
들어가자마자 바로 뛰어야 될 것 같은데.
네.
근데 이 새끼 친구가 먼저 가가지고 우리 쪽은 있으면 어떡하지?
걔도 먼저 갔을 것 같아요, 느낌에. 자기장 멀어서.
싸운다. 다리 쪽에.
다리 근데 건너가야 되지 않아요? 어쩔 수 없이?
수영해서 가야겠다 이거.
네, 바로 건너야 돼, 이거.
움직인다.
다리 있는 거 아니에요 애들? 테이블 산에 있나?
사망.
테이블 산에 있는 거 같은데?
이쪽이 싸운 것 같은데요?
여기요? 그러네.
아니면 더 넘어서?
네, 더 뒤인 것 같은.
빨리 가서 싸움 말리고 복 챙겨서 가죠 그냥.
아,
아, 있네. 다리 앞에 연막 뿌린 거 있다.
있어요? 아,
네, 있네요.
피 한번 채우면서.
다리 걷는다, 하나.
근데 쏘지 말죠. 저기 쏘지 말죠.
하나 더 있어요.
다른 데 쏘거든요, 지금? 쟤네도?
저기 쏘지 말죠, 쏘지 말죠.
다리 건널라 한다. 다리 걷는다.
앞에 있으면 잡고.
네, 잡아야 돼요, 저거.
다리 왼쪽 아래 있네요. 다리 왼쪽 아래.
왼쪽 아래요? 잠깐만.
연막 쪽에 있는 것 같거든요?
왼쪽 아래 있어.
예, 연막 쪽에 있어요.
왼쪽 아래.
물둘, 물둘, 물둘. 물둘. 바로 아래 물둘.
앞에도 있어요.
바로 아래 물둘. 아, 바로 앞에 있는데.
아유 어디
멀리서 쏘는 것 같아요. 아.
산.
다 뛰어야 돼, 이거 없어.
아, 앞에 있다.
앞에.
뚜딱 갔어요. 4번님 앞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그냥 뛰어, 그냥 뛰어, 뛰어. 바로 가요, 바로. 바로 가, 바로.
멀리서 쏘거든요? 아, 제발.
구상 없네, 구상. 아, 구상 없네. 아, 죽겠다, 이거.
해드릴게. 구상 많아요 저.
누구 몇 번에?
하나 더 주웠어. 님 뒤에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저도 필요한데.
저 하나만 주세요.
두 개 떨굴게요. 두 개 떨굴게, 두 개.
네, 네, 네.
저도 많이 없어요. 두 개 떨궜어요. 하나하나 먹어요.
감사합니다.
위에서 싸운다. 그냥 가요. 저희. 싸우고 있어요.
한 번이 구상 몇 개 있어요?
구상 저.
지금 3개. 근데 하나 쓸 거예요.
세 개?
바로. 피가.
세 개 있는 거 두 분 줘가지고 님이 하나만 주시면 되는데, 저.
아, 그냥,
아, 다 왔다.
들어가자마자 바로 뛰어야 되는.
네.
진짜 엄청 힘들다, 이거.
빡시다.
여기 하나 떨굴게요.
들어가자마자 또 바로 시작.
예, 거기 떨구세요, 거기.
네.
저 하나도 없는데 저거 먹어도 되나요?
<laughs>
<laughs>
떨궜어요.
일단 뛰어.
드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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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어딨어, 어딨어. 아, 뒤에 있구나.
아, 죄송해요. 이따 뛰어요, 이따 뛰어요, 이따 뛰어요. 이따 뛰어요.
자기장 아파, 자기장 아파, 자기장 아파.
먹었어요?
먹었어요, 먹었어요.
네, 네네. 붕대 23개 끝이에요.
저도 구상 하나 분대 19개 됐다. 아, 따 잡았다.
아, 근데 사람 만나면 끝인데, 이거.
아, 일단 들어가야 되는데. 일단 사람 없어. 일단 들어가야 돼.
사람 안 만나게 왼쪽으로 붙어서 가죠.
네, 왼쪽으로 가야 돼, 이거.
이쪽에 버기 타고 갔거든요.
널널하게 들어올 수 있어요, 우리.
이거 치킨 먹어봐.
<laughs>
아.
구상 하나 빠는 여유 하고. 아이씨, 괜히 빨았다.
차 있는데? 박을까요, 그냥? 들어가서? 차 타고?
아, 근데 이거 느려가지고 우리 그냥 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뒤로? 아, 그런가? 아, 그래요.
네네.
그래요.
최대한 뒤쪽으로 가든지 어떻게.
네.
빠른 판단. 이 집 먹고 있을까요, 그냥?
네, 뒤로 가죠, 있죠. 일단.
이 집 먹고 기다렸다가 갈까?
네, 네, 네. 네, 재정비하고.
아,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300 방향.
어디, 어디, 어디.
나 걸렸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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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라이팬, 오,
아, 뒤에도 있는데요?
자, 연막 까드릴게요.
후라이팬, 와, 후라이팬, 와, 와, 씨. 완전 딸피야, 개딸피.
어디 있어, 이 새끼들.
일단 들어오시죠. 여기 집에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집에.
아, 마주편에 있어요.
조심해야 돼.
마주편. 마주편 지휘.
아, 제 뒤에도 있는데?
그러면
이번님 뒤에요?
아니요.
뒤졌어.
네.
오케이.
집으로 들어가 보세요, 한번.
이번님이, 이번 뒤에 있었어요.
이번 뒤에?
자, 보고 있을게요.
있긴 있었거든요? 근데 잘 모르겠어요.
아, 뭐, 이제 뒤에 있다. 도로가 쪽에 있어요.
어디야? 아, 저기
두드려 맞고 있는데?
딴 데서 쏜다, 딴 데서. SW, SW. SW도 있어요. 우리 들어가야 돼, 그냥. 들어갑시다, 그냥. 그죠?
이번에 거기 뒤에 적 한 마리 있었는데?
어어어.
이거 들어가야 돼, 그냥 이거.
들어가죠, 들어가죠. 얘네 지금 다 들어오고 있어요.
다 포기해요.
바로 킬! 그거 킬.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우리 왼쪽 위에 킬이에요?
자기장 밖에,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뒤, 뒤, 뒤.
자기장 밖에.
차 타고 들어올라 있어요.
빨리 들어오세요.
저기 있다. 210, 220 방향.
존버만해서 할게요.
얘네들 여기 타고 오고 있어요.
저기 오른쪽에도 있을 텐데.
쟤네들 들어올 거예요, 4번이.
여기 일단 다 먹고, 여기 없어요.
제 집에도 일단 없어요.
저쪽에 있었어요.
제
오, 성갑바닥. 아, 뭐야, 깨진 거 있어?
뒤에는 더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처음에 싸우면 싸웠네.
능선, 325. 325 능선, 둘.
한미 집 안에도 있는데요.
조심하세요, 조심.
325 능선.
확인, 확인.
여기 차, 네.
3명.
일단 우리 뒤 따라오는 건 안 보여요.
뭐야, 바로 앞집에 있는 것 같은데?
하나 있어요?
또 온다.
나갔다.
근데 맞네.
또 있다, 또 있다.
저 위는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
연막, 연막, 연막 하나 더 있어. 330에. 예, 거기. 그 쏘는데, 거기 하나.
왼쪽에서 나왔어요. 앞에 바위 쪽으로 제일 앞에 있는 연막에 붙었어요.
3호핑에 하나 있어요.
네.
왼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은데, 연막에서. 우측으로.
내려, 내려. 거의 다 내려왔네, 저거. 아, 저 살겠네.
아, 그냥 내려오겠다, 이거.
예, 저 살겠네, 저거. 와.
다른
어, 뭐야?
한 대 맞았어.
걸 봐야 될 것 같은데.
와, 씨. 한 대 맞아.
우리 우측에도 있네?
보급에 있어요, 보급에.
3명, 사망, 사망.
보급 컷이에요?
네.
오케이. 개가 빨간다.
지금 3호핑 근처에 또 있어요.
거의 다 앞집으로.
어?
한번 핑이 하나 있어요.
발소리. 여기 위에 발소리.
4번님.
위에 발소리. 여기 발소리. 2층 있어요? 2층 있어요. 아, 나 맞다. 2층 있어요.
2층 있어요.
예, 2층 있어요. 2층 있어요.
여기 온다.
2층 있어요.
나이스, 그죠? 나이스.
2층 컷, 2층 컷.
Nice nice nice.
2층 컷이야?
마네킹즈 2층 컷. 네, 마네킹즈 2층 컷.
2층 컷?
네, 컷.
오케이, nice.
Nice nice.
하나 돌아온다.
어디로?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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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우리 뒤. 바로 뒤.
확인, 확인, 확인. 컷, 그거 컷.
바로 컷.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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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그거 뭐야 돼, 그거?
4대4인가? 확률 높은데 4대4 1.
지금 3번 핑에 있었거든.
네, 3번 핑에 소리 나는 것 같아, 3번 핑에.
3번 핑이요? 야, 이거 자기장, 씨.
시가져 있으니까 천천히 가요, 천천히, 천천히.
맞아. 1번님까지 걸리고.
우리 옆집.
저도
2번님 옆집.
아, 저희 왼쪽에 있어요.
네, 전면에.
그것만, 그거 봐줘야 돼요.
이거.
지금인가?
뭐야, 저거.
<laughs>
<laughs>
그거 쏜 거죠?
네.
저예요, 저.
바로 그거예요. 제가 말한 게.
<laughs> 아, 간지난다.
자기들 지금 놀랬거든요, 애들.
<laughs>
의식 줘야 돼요.
어, 나왔어요, 한 명? 한 명 내려갔는데?
나왔다. 네, 저거 트럭 뒤.
네.
집으로 간 것 같은데.
2층에 하나 있어, 2층에, 2층에. 2층 있어요. 2층에 뛰다니고 있어요.
2층 있다.
바로 컷 하나는.
밑에 있는 애 컷이에요?
이 트럭 뒤, 트럭 뒤, 트럭 뒤, 트럭 뒤.
나이스. 컷.
트럭 뒤 잘랐어요? 하나 더, 트럭 뒤.
아니요?
위가 라스트.
트럭 뒤 하나 있어.
아, 2층, 2층, 2층!
끝났어요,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트럭 뒤 잘랐네.
2층 2층.
어디 2층? 여기 바로 위에?
마지막 2층, 마지막 2층. 예, 집이 2층.
여기 flare gun 2층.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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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해요.
아,
가스, 불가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요, 이거.
네, 어떻게 나와야 돼요.
3대1이야. 네. 어차피 위로 나와야 돼요.
폭 없나? 아, 뭐 폭 그런 것도 없어. 떨어졌다. 떨어진 소리. 아닌가? 위에 있다, 위에.
저기 있어요.
Nice
예.
나이스.
shot.
아, 좋았다. 아주 좋았어요.
역시 팀프는 좋아. 아.